오늘 아침 당신의 일자리는 아직 존재합니까? 커피 머신이 윙 소리를 내며 작동하는 동안 화면 속 그래프는 조용히 한 선을 아래로 꺾는다. 자동화는 버튼 하나로 시작됐고 대량 생산은 곧 단가의 붕괴를 불렀다. 사람들은 아직 체감하지 못했지만 저울은 이미 기울었다. 노동의 무게가 가벼워질수록 자본은 더 무거워진다. 본 내용은 바로 이 장면에서 출발한다. 공장은 멈추지 않고 서버는 밤새 빛난다. 일을 더 잘하면 살아남는다는 오래된 문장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 주요 사건은 단순하다. 자동화가 비용을 0에 가깝게 만들 때 시장은 인간의 시간을 가격표에서 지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속도다. 기술은 서서히 오지 않는다. 어느 날 갑자기 기준을 바꾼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코브더글라스 생산함수는 노동과 자본의 결합을 전제로 했지만 지능의 자동화는 그 전제를 흔든다. 침묵이 길어질수록 질문은 선명해진다. 노동의 가치는 0이 될 수 있는가? 답은 아직 없지만 방향은 분명하다. 자본의 그림자가 길어질수록 인간은 새로운 생존 전략을 요구받는다. 형광등 아래에서 숫자는 말한다. 지금은 예고편이다. 불과 몇 해 전만 해도 강연장의 분위기는 조심스러웠다. AGI는 아직 없다는 문장이 안전한 울타리처럼 반복됐다. 그러나 최근 공기는 달라졌다. 주요 사건은 인식의 전환이다. 불가능의 영역에 있던 개념이 시간표를 갖기 시작했다. 5년, 10년, 길게는 20년. 숫자는 엇갈리지만 더 이상 영원히 오지 않는다고 말하는 이는 드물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이 변화가 한 사람의 선언에서 시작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여러 연구실, 서로 다른 학파에서 같은 결론으로 수렴했다. 언젠가는 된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열린다. 과학의 예측은 어디까지 신뢰할 수 있는가? 회의론은 여전히 필요하지만 분위기의 변화 자체는 부정하기 어렵다. 장면은 빠르게 교차된다. 회의실의 낮은 웅성거림, 화이트보드의 타임라인, 가능이라는 단어에 붙은 물음표.
아직 AGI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더 이상 안심이 되지 않는다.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다음 질문을 던진다. 준비할 시간은 얼마나 남았는가? 답은 정확하지 않다. 다만 멀지 않다는 감각만이 공유된다. 예고편은 끝났고 본편의 문이 서서히 열린다. 2017년의 한 연구실에서 화면은 조용히 문장을 완성했다. 인간이 규칙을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문장은 자연스러웠다. 주요 사건은 이 반전이다. 언어학자들이 수십 년간 찾지 못한 보편 규칙을 트랜스포머는 데이터 속에서 스스로 발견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방법의 단순함이다. 문법 설명은 없었다. 대신 수백억 개의 문장을 보여주었고 다음 단어를 맞히게 했다. 반복은 규칙을 낳았고 규칙은 의미처럼 보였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이해와 모방의 경계다. AI가 정말 이해했는가? 아니면 그럴듯하게 흉내냈는가? 그러나 시장은 논쟁을 기다리지 않았다. 대화는 작동했고 비용은 내려갔다. 장면은 확장된다. 소리를 들려주자 소리가 만들어졌고 그림을 보여주자 그림이 나왔다. 인간의 언어를 넘어서 인간의 감각이 데이터가 되었다. 침묵은 잠깐이었다. 다음 질문이 던져진다. 같은 방법을 다른 세계에도 적용할 수 있는가? 대답은 곧 실험으로 바뀌었다. 이 순간부터 기술의 본질은 규칙을 가르치는 기계가 아니라 규칙을 찾는 기계로 이동한다. 그 변화는 작아 보였지만 파장은 컸다. 이제 자동화는 손이 아니라 머리를 향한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AI의 능력은 단순히 문장을 만드는 데서 끝나지 않았다. 글과 그림, 소리, 심지어 DNA와 단백질 구조까지 교집합 학습으로 연결됐다. 주요 사건은 multimodal 학습의 성공이다. 한 dataset에서 발견한 규칙이 다른 도메인으로 자연스럽게 확장되며 산업 전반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학습의 확장 속도다. 30년간 쌓인 인터넷 데이터가 AI의 스승이 되었고 이제 AI는 인간이 몰랐던 패턴까지 추론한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지식 발견의 윤리다.
AI가 인간보다 더 많은 규칙을 스스로 찾아낸다면 지적 권리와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 장면은 사무실의 모니터, 연구원의 손, 서버의 LED가 교차하며 긴장감을 높인다. 교차학습의 결과로 AI는 그림을 만들고 소리를 재현하며 실험적 약물 구조까지 예측한다. 인간은 이제 지적노동에서 점점 배제되지만 이해는 더욱 깊어졌다. 침묵 속에서 속삭이는 질문은 하나다. 인간이 경쟁할 상대는 기계인가? 아니면 기계를 활용하는 다른 인간인가? 그 답을 찾는 순간 산업 구조가 뒤바뀐다. AI의 교차학습은 시작에 불과하다. 2022년 겨울, 그래프 위 커브가 갈라졌다. 주요 사건은 신입 채용 시장의 붕괴다. 챗GPT가 등장한 순간부터 21, 25세 신입사원 채용이 급격히 줄어들고 반대로 41 to 49세 경력직 채용은 증가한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연령별 곡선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AI가 노동을 대체하기 시작한 신호라는 점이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신입과 경력, 세대 간 불균형이다. 경력직은 경험과 AI 활용 능력으로 살아남고 신입은 기본적인 코딩 수준마저 AI로 대체된다. 장면은 사무실, 대학 캠퍼스, 회의실을 교차하며 긴장감을 높인다. IT 업계에서는 이미 현실이 되고 있다. 신입을 가르칠 필요가 줄어들고 학습 곡선 대신 AI 의존도가 상승한다. 침묵 속에서 젊은 세대는 불안과 호기심 사이에 끼어 있다. 질문은 분명하다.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세상에서 노동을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어떤 위치에 서게 될까? AI가 단순히 도구가 아니라 세대 구조를 재편하는 존재로 등장한다. 그리고 인간의 선택은 이제 어떻게 AI와 경쟁하고 협업할 것인가로 압축된다. 바이브 코딩이 등장하면서 산업 현장은 조용한 혁명이 일어났다. 주요 사건은 신입 개발자의 필요성이 급감하고 경력직과 AI 활용 능력이 새로운 경쟁력이 된 장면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AI 코딩의 완벽함이 아니라 신입 수준을 대체할 수 있는 충분한 정확도라는 점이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인간 노동과 기계의 경계다. 신입사원에게 요구되던 기본 코딩 능력이 AI로 대체되면서 교육과 노동의 의미가 재정의된다.
장면은 사무실 모니터 불빛, 키보드 클릭 소리, 긴장한 눈빛이 교차하며 긴장감을 조성한다. 기업들은 신입 채용보다 AI 활용 교육을 우선하며 비용과 효율의 균형을 재설정한다. 침묵 속에서 인간은 묻는다. 우리는 무엇을 학습하고 준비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가? 답은 분명하지 않다. 다만 산업 구조와 세대별 직무 분포는 이미 변했다. AI가 직접 노동을 수행하지 않더라도 이를 활용하는 인간이 시장을 지배한다. 현실과 예측 사이에서 선택지는 AI와 협업할 인간과 기계에 밀려나는 인간으로 나뉜다.
콘텐츠 산업은 AI의 등장으로 새로운 지형을 맞이했다.
주요 사건은 10분짜리 AI 영상이 기존 수개월 작업과 수십억 비용을 대체하며 시장을 흔든 장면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슈퍼 럭셔리 콘텐츠 10%와 일회용 disposable 콘텐츠 90%로 시장이 양극화된다는 사실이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양질의 창작물과 대량 생산의 가치다. 장면은 스튜디오 조명, 편집실, 서버 rack 사이로 교차하며 긴장감을 높인다. AI가 배경, 영상, 음악을 단시간에 제작할 수 있지만 인간의 감각과 창의력은 일부만 남는다. 소비자는 선택권을 얻지만 시장 지배력은 기술을 가진 자에게 돌아간다. 침묵 속에서 질문이 반복된다. 진짜 창작자의 자리는 어디로 향할까? AI는 생산성을 극대화하지만 인간은 선택과 조율, 전략적 판단에서 살아남아야 한다. 산업 구조가 재편되는 동안 콘텐츠 창작과 소비의 가치 판단은 이제 인간과 AI의 상호작용에 달려있다. 단순 반복은 AI가 맡고 인간은 전략적 사고와 감성을 담당한다.
딥페이크 기술이 등장하며 진짜와 가짜의 경계가 흐려졌다.
주요 사건은 얼굴 입력만으로 역사적 장면과 인물 영상을 변형할 수 있는 순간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초기 장면은 실제지만 뒤로 갈수록 조작된 영상임을 사용자가 구분할 수 없다는 점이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진실과 신뢰의 붕괴다. 장면은 박물관, 스튜디오, 개인 기기의 화면이 교차하며 시청자를 긴장시킨다. 가짜 영상은 교육, 엔터테인먼트, 정치적 메시지에 모두 활용될 수 있으며 검증 불가능성이 핵심 문제다. 침묵 속에서 질문이 번진다. 과거를 기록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힘은 누구에게 있는가?
AI는 정보를 넘어 역사적 재현까지 조작 가능하며 인간의 판단은 기술과 법제도의 제약에 놓인다. 현실과 허구가 뒤섞이면서 인간은 창작과 검증, 도덕적 선택을 동시에 수행해야 한다. 기술적 가능성은 사회적 책임과 맞물리며 이제 인간의 역할은 단순 관찰자가 아닌 판단자이자 조율자로 진화한다. 에이전틱 AI의 등장은 정보 생성에서 행동 수행으로 무대를 확장시킨다. 주요 사건은 AI가 단순 데이터를 만들 뿐 아니라 실제 업무와 의사결정을 대행하는 순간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이 변화가 자본의 시장 지배력과 결합하면서 노동의 가치가 급격히 하락한다는 점이다. 공개적 논쟁은 AI 활용 능력 vs 노동력 경쟁이다. 장면은 기업 회의실, 서버룸, 금융시장 그래프가 교차하며 긴장감을 형성한다. AGI와 피지컬 AI가 결합하면 인간의 육체적 지적 노동은 대체되고 남는 경쟁은 AI를 더 잘 활용하는 인간에게 돌아간다. 침묵 속에서 질문이 뚜렷해진다. 우리 세대는 노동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다음 세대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자본 축적과 기본소득, 유니버설 컴퓨트 배분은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현실은 미지수다. 결말은 분명하다. 인간이 살아남으려면 AI를 이해하고 활용하며 전략적으로 협업과 경쟁의 기술을 익혀야 한다. 선택지는 단 하나가 아니라 시대와 기술을 어떻게 읽느냐에 달렸다.